샤워 안 했어요, 여기서.
아, 근데 왜 벌써 고장이 났지?
이제 우리 세입자 있을 때 그랬는데 이제 이 사람들은 사장님 나중에 우리 여행 가고
보시면 높이 조절은 내가 설명했듯이 이거 눌러서 이게 올리고 내리고 하시면 되고요.
아, 네.
각도 조절하면 되고, 그리고 얘가 이렇게 접혀져 있어야지 이게 샤워가 나오는 거거든요.
네. 아, 꺼내면은 걔가 물이 새고.
그리고 얘를 토수구를 앞으로 돌리면 이제 요 토수구.
오, 대박.
예. 그리고 뜨거운 물이 이쪽 같아요.
그건 쓸 일 없고. 어, 그거는 쓸 일 없어.
이쪽이 뜨거운 물이에요.
아, 그쪽이
그리고 이거 돌리면 바로 샤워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네, 네.
예.
좋아요, 좋아요.
예.